네, 안녕하세요. 월악산 꽃도령입니다. 아니, 나한테 그거를 <laughs> 물어보신 분이 있어서, 선생님, 정말 며칠 있다가 죽을 사람이 신당에 점을 보러 오면요, 거꾸로 걸어서 들어오나요? 혹은 점돈을 돌려주시나요? 점을 본 이 복채를 돌려주시나요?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. 돌아가실 분이, 그러니까 돌아가실지 얼마 안 되실 분이, 얼마 안 돼, 안 있다가 이제 돌아가실 분이 이제 신당에 오신다 하시면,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무당들마다, 무속인들마다 각자마다 뭐 이건 틀리겠지만요, 약간 그래요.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어두워 보여요. 이 저희가 먼저 이 생년월일을 적을 거 아니에요. 그 생년월일을 적으면서부터 어둡습니다. 그리고 그분한테 무슨 얘기를 어떻게 해줘야 될지 몰라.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하지. 좋은 거 많이 드시고요. 좋은 데 놀러 가세요. 돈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좋은 옷 사 입으시고 그냥 좋은 거 하세요. 혹은 어, 내 부모가 병석에 누워 계시는데 이제 돌아가실 날이 얼마 안 남았어. 그런 분들이 우리 집에 점을 보러 와. 그러면 그렇게 말씀드려요. 저분이 한이 없을 정도로 본인네들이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잘해드려라. 이 무당이 제일 하지 말아야 되는 얘기가 뭐냐면, 사람 죽는다는 소리를 하질 말아야 돼. 근데 나는 지금까지 뭐 누가 죽는다는 소리는 안 해본 것 같은데, 암만 죽을 사람이 들어와도요, 절대 점돈 안 돌려주고요, 막 거꾸로 막 이렇게 해서 안 들어와. 어. 그런 거는 상상의 나라에서 <laughs> 만들어진 거 아닐까? 난 그렇게 생각해요. 근데 그런 경우는 있어. 죽은 사람을 달고 들어오는 경우는 있어요. 장례식장 갔다가, 아니 미친놈이 장례식장 갔다가 점을 보러 와. 난 깜짝 놀랐어. 뒤에다 귀신을 달고 온 거야. 그것도 이제 날망제를. 그러니까 상 치르고서 바로 왔대. 가시라고. 이 날망제를 데리고 어디 신당을 들어오실라 그러냐고. 말도 안, 이 그런 게 있어요. 날망제를 데리고 신당에 들어오는 거 자체가 잘못되는 거니까. 그리고 또 어떤 할머니가 또 죽은 양반 사주를, 남편 사주를 가지고 와가지고 사십구 제도 안 됐는데 와가지고 점 봐달라고 그런 경우도 있고. 많어.
그러면 안 돼요. 그러지 말아요. 여하튼 이 당장에 죽을 운명을 가지신 분들이 신당에 오셔도 당장에 죽습니다라는 소리는 안 해요. 근데 죽은 이를 달고 들어오는 경우는 눈앞에 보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죽은 이의 사주를 갖고 들어오면 일단 뭔지 모르게 기분이 나빠져. 그리고 점을 보기가 싫어져요. 일단 상담을 하다 보면 이게 뭔지 모르게 내 입에서 툭툭툭툭 튀어나와요. 이제 또 그러면 이제 또 농락을 하러 오죠, 무당을. 그러지 말아요. 여하튼 본인들이 알고 있는 무당에 대한 뭐 그런 것들이 팔십 퍼센트 이상은 다 만들어낸 이야기다. 이 정도만 <laughs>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